나와 있네요. 이러므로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특별히 구약에 많은 17권의 예언서가 있습니다. 이사야서부터 해서 예레미야 큰 책들도 있는가 하면 지금 미가서, 나훔 이렇게 작은 책들을 지금 통독하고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선지서의 통일된 주제는 바로 장차 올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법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심판의 내용이 많이 나오지만은 결국 그 심판 넘어서 이스라엘의 구원과 더불어서 결국 이스라엘의 율법, 이 하나님의 계명을 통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 나라 구원 사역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 인간의 죄악성 때문에 계속해서 실패하고 맙니다. 그래서 장차 장차 정말 완전한 세상의 구원자, 바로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 메시아를 보내주겠다. 이것이 모든 선지서의 핵심 포인트예요. 이것을 우리가 사실 읽을 때마다 찾아내고 그것을 향해서 모든 이 예언서가 흘러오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읽을 수 있으면 사실 성경을 정말 맥을 놓치지 않고 잘 성경을 읽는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바로 이렇게 수많은 선지자들의 예언에 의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이 얼마나 정말 위대한 분인가. 오늘 여기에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이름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단지 부르는 호칭이 아니에요. 이름은 그 사람 자체입니다. 그 사람의 인격, 그 사람의 됨됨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여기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라는 것은 이름만 위대한 것이 아니고 가장 위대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셨다, 그런 말입니다. 오늘 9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 그러면서 이어 10절에 모든 무릎을 예수님의 이름에 꿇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힘도 능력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실 존재하는 거예요. 이로 볼 때에 우리가 부르는 그리스도라는 말은 직함에 해당이 되고 예수는 이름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 우리 직분자들은 개인 이름이 있고 교회 직분이 있잖아요. 그리스도 구원자라는 의미고 바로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하나님의 특별히 구약에 왕과 제사장, 선지자를 세울 때 기름을 부어서 세웠습니다. 특별히 지도자를 세울 때 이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특별히 준비하고 계획한 기름 부음을 받은 자다. 그런데 이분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아는 대로 예수라 이름을 붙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는 바로 여호와의 구원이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 구약의 예수는 여호수아죠. 그렇게 히브리어로 구약의 언어로는 여호수아고 신약의 헬라어로는 예수스입니다. 원래는 예수스인데 영어로는 Jesus, 우리는 그냥 예수 이렇게 번역을 했죠. 헬라말 예수스를 예수라고 번역을 한 의미는 구약의 여호수아, 예수 다 구원자입니다. 여호수아는 모세 그 후계자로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드디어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드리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 주님이야말로 우리 진정한 구원자란 뜻의 여호수아, 예수가 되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를 광야 같은 세상에서 영원한 약속의 땅인 저 천국으로 인도하는 분이에요. 여호수아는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했지만은 가나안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사실 그림자에 불과해요. 완전한 천국의 실체, 그 실존으로 인도하시는 그 구원자는 바로 예수님입니다. 바로 신약의 여호수아가 예수님, 우리 주님이죠. 예수님이 어째서 이렇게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누구든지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 이름이 아니고는 구원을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누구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필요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믿는 자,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예수라는 이름을 바로 믿는 자에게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특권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유일한 통로, 이름 예수입니다. 예수 없는 사실 인간에게는 사실 소망이 없습니다. 소망이 없는 존재예요. 이 땅에서 한평생 잘 살아갈 수 있는지 모르지만은 한평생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잠시 잠깐이면 누구든지 주님이 부르고 그 부름 앞에 아무도 거역할 수 없고, 정말 내가 이 손에 두 손에 아무리 귀한 것, 정말 비싼 것, 그런 걸 쥐고 있다 할지라도 다 내려놓고 갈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우리 인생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영원한 영원한 삶이 우리에게 펼쳐집니다. 그것이 지옥에서 영원히 살든지 하나님 나라 천국에서 영원히 살든지, 안 믿는 사람들은 죽음은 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결코 우리 인간은 다른 짐승처럼 그냥 흙으로만 지어진, 그래서 육신만 썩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어요. 영적인 존재로 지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육신의 삶이 끝나면 지옥에서 영적인 영원한 삶을 살든지 천국에서 영적인 영원한 삶을 살든지 합니다. 그러므로 정말 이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면 예수님은 그야말로 이 세상의 그 어떤 이름보다도 가장 뛰어나고 위대한 이름입니다. 뛰어나다라는 말은 고귀하다는 뜻도 있고요, 위대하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예수 없이는 구원이 없다. 그렇다면 정말 당연히 그렇겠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한 이름이 바로 예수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그 유명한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 그랬습니다. 천하 만민 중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준 적이 없대요. 주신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 이름 외에는 다른 어떤 이름으로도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기독교 인구보다도 오히려 추월하기까지 하고 있는 이 회교도들, 알라를 믿습니다. 그들은 알라를 신이다, 하나님이다 라고 그들은 믿지만은 바로 천지 창조하신 그 하나님은 아니에요. 알라도 정말 우리에게 구원을 주지 못합니다. 석가공자, 이교도들, 특별히 문선명, 신천지 이만희도 여러분 그 이름으로도 절대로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가장 높고 뛰어나고 위대한 것은 영원한 영생의 삶, 천국의 영생의 삶을 누리는 통로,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그 능력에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모든 이름 위에 예수 이름이 뛰어난 것은 바로 예수님이, 그 이름이 우리를 온전히 치유하는 그런 이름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육신의 질병이 있습니다. 질병의 막판 끝은 죽음이에요. 육신의 죽음입니다. 이 모든 것을 치료하고 회복할 수 있는 것, 바로 주님의 이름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문 앞에서 그 날 때부터 앉은뱅이로 구걸하는 그 젊은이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은과 금은 없다는 겁니다. 내게 세상적으로 줄 것은 없지만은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외치니까 그는 벌떡 일어나 걷고 뛰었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이렇게 우리의 모든 불완전한 것을 온전하게 하고 또 고치고 치유하고 회복하는 능력의 이름이라는 거예요. 주님의 이름은 우리 병든 심령, 육신을 치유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 질병의 끝판왕인 사망도 치유하는 능력이 바로 주님의 이름이 있습니다. 점점 독한 전염병들이 만연해 갑니다. 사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런저런 이 성인병, 또 요즘 암 같은 이런 병들이 얼마나 흔한지 모릅니다. 10명 중에 서너 명은 사실 다 이런 불치병으로 죽는다고 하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는 이 모든 것을 극복해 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기만 하면 이 은혜와 능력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어요. 또 하나, 세 번째는 예수 이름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다 하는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덧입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합니다. 근데 하나님께 기도할 때 꼭 필요한 이름이 뭡니까? 예수님 이름입니다. 다른 이름으로 절대로 우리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지 않아요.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보니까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주님의 이름 없는 기도는 해봤자 상달도 안 되고 응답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구하는 것은 우리가 하지만은 그 응답을 접수하시는 분은 우리 주님이에요. 그러므로 주님의 이름은 우리가 기도할 때에 가장 중요한 그런 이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만 더 생각 굳이 하자면 우리의 삶을 황폐하게 하고 실패하도록 계속 유혹하고 도전하는 악한 마귀 사단, 이 악한 영들을 제압하는 데 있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이름은 마귀를 제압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우리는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아무리 권력이 있어도, 아무리 부귀영화를 누려도 내 어떤 것으로는 마귀를 제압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이름만이 가능해요. 사도행전 16장 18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그랬습니다. 귀신은 여러분 주님의 이름을 가장 무섭게 여깁니다. 여러분, 그냥 우리가 건성으로 주님의 이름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전적으로 주님이 나의 구세주요 주님이라는 사실을 의지하고 믿는 믿음 가운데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축사할 때 악한 영들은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특별한 부흥 강사나 사역자에게만 주어진 특별한 달란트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는 누구나 누구나 다 이 더러운 영들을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축출할 수 있는 능력이 저희들에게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정말 바울은 자신의 용기나 담력으로 귀신을 쫓아낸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으로 명령했을 때 귀신이 즉각적으로 떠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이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옛날에 뭐 가끔 귀신을 쫓는다고 안찰한다면서 어디에다 메어놓고 때리다가 안찰한다고 때리다가 사망하는 그런 경우도 종종 뉴스거리가 됩니다. 무섭게 호통치고 때린다고 더러운 영들, 악한 영들이 도망가는 게 아니에요. 주님의 이름에 대한 태산 같은 믿음으로 명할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이 정말 우리의 모든 삶의 방해꾼, 대적자, 악한 마귀 사단을 우리가 대적할 수 있는 가장 큰 능력의 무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면 세상에서 좋은 일만 사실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마귀는 이렇게 예수 이름을 싫어하기 때문에 오히려 예수 이름으로 인해서 우리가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때 계속해서 더 핍박과 환난을 통해서 도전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늘 염두에 두어야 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하면서 어려움이 올 때에 여러분, 악한 마귀 사단에 그냥 타협해서 적당히 넘어가면 여러분 정말 믿음을 잃을 수밖에 없어요.
구원을 이루어 가라. 악한 마귀 사단과 끝까지 순간순간 싸워서 믿음을 지키라, 그 말입니다. 근데 결코 이런 육신의 질병이든 경제적인 문제든 악한 마귀 사단의 도전 앞에 절대로 타협하거나 우리가 항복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태산같이 믿고 담대히 맞서면 넉넉히 우리 모두는 다 이겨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1장 17절 이하에 그랬잖아요. 또 너희가 내 이름을 인하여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치 아니하리라. 너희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인내로 우리의 영혼을 끝까지 지키고 구원을 완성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 때문에 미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잠깐 생채기를 내고 시련도 주고 어려움을 주지만은 그러나 결정적으로 믿음 안에 있으면 우리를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예수 이름으로 많은 일을 행했다 해서 다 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구원 얻는 것은 아닌 것이, 행함이 없는 그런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그런 말씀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주님을 욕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21절 이하에 주님이 직접 하신 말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정말 우리의 믿음이 정말 진실하게 우리의 섬김이나 정말 헌신으로 나타나야 되지, 정말 보이기 위해서 드러내기 위해서 섬기는 척 봉사하는 척은 사람은 속을지 모르지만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은 주님께서는 우리의 폐부 동기까지도 다 감찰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자긍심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병든 자를 고치고 눈먼 자를 또 눈뜨게 하고 그렇게 한 그 이름 예수, 능력의 이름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죽은 자들 살리는, 또 모든 눈물을 닦아주는 그 귀한 아름다운 그 영광스러운 이름입니다. 이 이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보배롭고 귀한 이름인 줄로 믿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죠. 이제부터 구원과 치유의 주가 되시는 주님만 꼭 붙들고 날마다 세상의 풍랑 악한 마귀 사단으로부터는 도전해도 여러분 조금도 흔들리지 말고 당당하게 맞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